할렐루야. 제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감사한 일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찬양을 드릴 때도 우리 졸업생과 교사들이 함께 찬양하는 모습이 상당히 은혜가 되고, 우리 또 목사님 설교도 너무 은혜가 되어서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루하루를 참 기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교회학교 졸업예배로 이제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요. 아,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대개 어떤 분들은 음, 교사를 할 때 자기가 또 하, 나는 잘 가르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교사를 막상 해보면 본인이 생각한 것과 아이들을 가르칠 때와의 이 생각이 완전히 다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좌절하거나 힘들거나 여러 가지 어려움에 빠지는 경우도 덜어보게 되었는데요. 근데 왜 힘든가 하는 사실을 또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을 잘 가르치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어떻게 가르칠까 하는 것은 잘 그다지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교사라고 다 가정을 하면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어, 자기가 가르치는 아이에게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르친다고 얘기할 때 이 영어로는 education인데요. 교육. 이 education이 이 사실은 이 이끌어내다, 끄집어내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특히 교회 학교는 무엇인가를 아이에게 가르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 아이에게 있는 중요한 핵심을 이끌어내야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이제 교회 학교를 할 때 많은 고민하는 교사들이, 선생님들이 목사님, 어떻게 해야 애들을 잘 가르칠 수 있습니까? 라고 묻길래 제가 그랬습니다. 가르치려고 하지 마시고 아이들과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생활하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내가 뭘 가르쳐야지 하는 이 강박관념에 사로잡히면 아이가 제대로 보이지 않는 거예요. 내가 맡고 있는 반 학생 혹은 내가 맡고 있는 그 어, 가르쳐야 될, 내가 지도해야 될, 혹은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려줘야 될 그 아이가 제대로 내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을 가지고 한번 성경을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구원받으셨습니까? 뭐 당연한 걸 뭐 묻습니까, 목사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다 구원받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구원받을 수 있는 요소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무엇으로 구원을 얻을까요? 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맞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야고보 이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는다고 말할 때 그 믿음은 무엇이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다 믿으시죠? 그런데 성경에 또 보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사랑으로 구원받는 겁니까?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까? 그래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까? 그러면 도대체 믿음, 소망, 사랑 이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얘기하는 이 사랑은 도대체 무엇이겠는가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어떤 깊은 고민에 한번 빠져보아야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어, 믿음은 우리가 내가 가져야지 이런다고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 바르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우리가 이미 구원받았지만 아직 천국에 들어간 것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구원은 받았지만 아직 완전한 그 구원에 이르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믿음이 변질될 수도, 또 우리가 믿음이 약한 모습이 성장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우리의 의지보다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정말 내가 구원받았다 자신 있게 말할 정도의 이, 이 믿음을 우리가 얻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 믿는다 믿는다 하지만 우리 속에 행함이 없다면 이 믿음은 죽은 것이라는 겁니다. 이제 조금 더 이제 좀 넓게 좀 보면, 그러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또 이 믿음은 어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그 선물이 우리가 또 행함이 없으면 이 믿음이 죽은 것이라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우리가 믿는다고 말할 때 기본적으로 그 믿음에는 반드시 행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행함은 옛날에 뭐 어, 내가 왕년에 잘 나갔는데 이런 거 다 소용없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어떤 믿음을 갖고 어떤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볼 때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깊이 있게 살펴봐야 하는데요. 이 구약 성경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입니다. 구약 성경은. 이제 신약 성경은 오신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 신약 성경입니다. 그런데 이 구약과 신약의 모든 성경을 한마디로 핵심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우리의 행함으로, 실천적인 행함으로 매우 중요하게 따라와야 하는 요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믿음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 이건 하나님 사랑하는 것 아닌 것입니다. 또 이웃을 사랑한다고 얘기할 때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면서 그 사람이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합니다. 아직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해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야 정말 내가 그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형제를 사랑하는데 내 형제가 교회에 안 나와요. 그러면 그 형제를 그래, 니대로 잘 살다가 니는 니대로 나는 내대로 살겠노라. 그러면 그 형제 사랑하는 건 아닙니다. 내가 그 형제를 사랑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찌해서든지 알게 해줘야 하겠죠. 여러분, 이것처럼 우리가 어, 교사로 어, 또 아이들을 어, 아이들과 함께 나아갈 때에 가르치려고 하기보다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가 어떻게 저 아이에게, 저 친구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매겨야 할까를 깊이 고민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먼저 사랑을 받아보아야 되죠. 나는 사랑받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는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내 자신도 모르고 하나님도 나를 모르면 그 사람의 사랑은 누구에게도 전해줄 수 없는 사랑입니다. 그런데 정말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느끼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여서 눈물도 흘리고 또한 기쁨도 느껴보았다면 그 사람은 그 사랑의 감정을 어떻게 해서든지 전하려고 노력하고 헌신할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이 온 세계에 복음으로 전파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내 반, 내 아이, 내, 에, 내가 지도하는, 내가 가르치고 맡고 있는 교회 학교 친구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보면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을 본다는 얘기입니까? 안 본다는 이야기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땅에 올 때에 재림하시는 그 순간에는 믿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에 따른 어떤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행하는 역사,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 절에 너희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여러분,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믿음의 역사, 우리 모든 삶에는 동전의 양면처럼 우리의 삶에는 양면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죄된 삶으로 나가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를 회개하고 자복하면서 의인된 모습으로 또 살아가기도 합니다. 이게 마치 다람쥐 쳇바퀴 도듯이 계속 반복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점점 우리의 삶이 이 죄된 습성을 버리고 점점 그리스도를 본받아 닮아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나아갈 수 있는 신앙의 모습이 돼야 되는데, 어제도 똑같고 내일도 똑같고 계속 죄 지었다가 회개했다가 죄 지었다가 회개했다가 매일 똑같은 죄와 똑같은 회개를 반복한다면 우리의 삶이 과연 하나님이 재림하시는 그 순간에 우리의 믿음이 과연 소용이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 믿음에는 역사가 나타나야 합니다. 역사. 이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든 우리의 어떤 행위이든 간에 <coughs> 믿음에는 반드시 어떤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 역사가 있지 아니하면 우리의 믿음이 과연 하나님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 내놓을 만한 그런 올바른 믿음인가를 한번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랑의 수고. 여러분, 우리가 사랑한다라고 말할 때에 이 수고가 없이는 진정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내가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헌신이 없다, 희생이 없다, 그 사랑은 가치 없는 사랑입니다. 이기적인 사랑입니다. 사랑에는 반드시 수고, 그 희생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교회 학교 아이들을 보면서 어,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처음에 아이들 탁 들어오면 애들이 참 신기해요. 자기도 신기하고 선생님도 신기하고 어, 바라보는 목회자도 신기하고 다 신기합니다. 또 쫄망쫄망 지도 태어났다고 눈 감고 태어났다고 막 이게 눈 부릅뜨고 이렇게 누구세요? 막 이러기도 하기도 하고, 아이들이 보면 참 재밌기도 하고 생각도 독특한 아이들을 보면 참 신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중학생쯤 되면 이제 중학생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기 중학생들 미안해, 여기 있는 중학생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일반 다른 중학생들을 말하는 거니까 중학생들을 좀비라고 그럽니다. 좀비. 왜 좀비라고 얘기하냐면 얘네들은 먹을 것만 주면 어 하고 오고, 먹을 거 없으면 어 하고 또 가고, 그래서 좀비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어떤 아이들을 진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고 지도하고 가르치다 보니까 이 바뀌어갑니다. 이 저 하나님의 사랑으로 정말 그 아이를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고 어, 아껴주고 이뻐해주고 칭찬해주고 하면 이 아이들이 점점 변화되어 가는 것을 많이 느끼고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이 한 이 년, 삼 년 잘 있다가 졸업하면 또 좀비 같은 애가 와 하고 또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일 학년 딱 와서 이제 인간 좀 만들어 놓으면 졸업해버리고 와 하고 좀비 같은 애들이 들어오고, 이게 계속 이게 반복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하, 이 지금 내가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도대체 맨날 이렇게 좀, 좀 제대로 좀 가르칠만 하면 갚이고, 가르칠만 하면 갚이고, 그렇게 이 마음이 허전함과 또 이런 어떤 마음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우리에게 허전함이 들 수는 있지만 우리의 그 사랑의 마음으로 헌신하고 희생할 때에 아이들이 변화되는, 그 아이가 변화되어서 또 여러분과 같은 또 교사가 되어서 또 그 좀비 같은 아이들을 또 가르치고 지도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끌어갈 때에 그 사랑과 그 수고는 참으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수고요, 참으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근데 이 사랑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 중에, 예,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라고 얘기하는 그 사랑은 우리 인간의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일 귀한 사랑, 어찌 보면 믿음, 우리가 가지는 믿음보다도 더 귀한 그 사랑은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사랑. 여러분, 우리가 느껴야 하는 것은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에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 자신이 죄인인 걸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이란 것을 깊이 있게 한번 철저하게 깨달아 봐야 돼요. 칼빈도 자기가 친구가 죽는 것을 보고 자기가 정말 아, 나도 저 친구와 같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이 죽여버리면, 하나님이 탁 내 생명을 걷어가면 죽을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인데 하는 어떤 자기 자신의 고뇌와 그 자기 자신의 죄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철저히 깨달으려면 내 자신이 철저한 죄인이란 것을 깊이 있게 깨달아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끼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닮아서 우리도 희생할 수 있고 사랑의 수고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고 느끼는 것, 이것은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깨닫고 그분으로 인해서 내 생명이 구원받게 된 것을 철저히 인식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사랑이 없으면 진정한 수고가 절대로 나올 수 없습니다. 이 사랑이 없으면 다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매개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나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생명을 죽일 수는 있지만 생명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예전에 포항의 양포수양관이라는 곳에서 그 수련회를 김진동 목사님이라는 목사님이 수련회를 쭉 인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 이제 중고등부 아이들을 데리고 수련회를 참가한 적이 있는데, 거기에 프로그램 중에 미꾸라지 한 마리를 다 애들에게 주면서 이 미꾸라지를 아무도 안 보는 데 가서 죽이고 가져오라는 거예요. 만약에 한 명이라도 그 미꾸라지를 산채로 갖고 오면 벌점을 매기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아이들이 하, 미꾸라지 받아들 때는 후, 막 오만상 인상 다 찡그리고 미꾸라지를 받아들고는 자기 팀이 점수를 받기 위해서 미꾸라지를 다 죽여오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전제를 달았는데 그 전제가 뭐냐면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만 죽여라. 여러분, 거기 있는 많은 아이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이 미꾸라지를 죽여서 가져왔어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하는 얘기가, 우리 친구들은 왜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인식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은 내하고 멀어서 보시지 못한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은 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끼지도 못하고 알지 못하고 죄에서 이게 죄인지 모르고 막 허덕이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랑을 가진 사람은 소망의 인내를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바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주실 때도 있고 안 주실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안 주신다고 우리는 막 불평, 불만, 원망을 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습니까? 도대체 왜 나에게는 이런 걸 주시지 않습니까? 라고 원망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소망이라는 것은 인내가 없이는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뭔 소망을 가질 때는 그 소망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 가운데에 적절한 시간에 우리에게 주실 줄로 끝까지 인내할 때에 비로소 응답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루, 이틀, 삼 일 조금 해보고 안 된다, 에이 포기하자. 그러면 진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응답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인간의 욕심으로 만약에 가져서 하나님께 간구하여서 하나님이 주신다면 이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 완전 지옥보다도 더 어려운 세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망을 품을 때 하나님의 응답은 인내를 통해서 그 인내가 결국에는 소망을 이루는 그런 놀라운 어, 걸음, 밑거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오늘 했다고 내일 했다고 한 한 달 했다고 일 년 했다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이 주실 때까지 끝까지 전진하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모범적인 교회라는 소문이 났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세 가지로 묘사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중에 들렸던 곳으로 세 안식일만 말씀을 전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의 방해가 있어서 급히 베레아로 도피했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삼 주라는 짧은 시간에도 말씀과 복음의 권세가 있어서 큰 무리와 귀부인들이 주께 돌아왔다고 사도행전 십칠 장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바울은, 어, 바울이 있었던 시간은 삼 주간에 불과했지만 복음의 내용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기에는 터무니없이 부족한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으로 인해서 놀라운 기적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는 우리들도 끝까지 정말 인내를 갖고 또 우리가 믿음의 역사를 가지며 사랑의 수고를 갖고 또한 소망의 인내를 끝까지 잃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